르노마스터 에이에스 오셨는데요. 천장에서 비 샌다고 하셔서 오셨는데, 실제로는 이제 캠핑카 시대에서 뭐 문제된 게 아니고, 여기 뭐 르노마스터 원래 이렇게 고마킹이 있어요. 근데 고무라는 건 시간이 지나면 삭잖아, 이렇게 떨어지잖아요. 그 사이로 지금 비가 들어와서 우리가 작업을 해드리고 있어요. 여기 보시면, 여기도 보시면 고무가 지금 있는데 시간 지나면 이렇게 돕니다. 뱅글뱅글. 그 사이로 당연히 비가 들어가죠. 그래서 고객님 전화 오셨는데 우리가 바쁜 와중에 오늘 여섯 시 반에 출근해서 지금 여덟 시 오셨는데 바로 작업해 드리겠습니다. 캠핑카 시대는 원리를 알기 때문에 대충 설명 들으면 뭐가 뭔지 다 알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조치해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에이에스 완료했고요. 요거는 캠핑카 시대 잘못이 아니고 르노마스터 만들 때 얘들이 고무만 띠 해놓으니까 당연히 비가 새죠. 그래서 이렇게 다 메꿔 드렸습니다. 그리고 이 사장님 같은 경우는 밴드에 후기를 캠핑 후기 잘 쓰셔, 써주셔서 이런 거는 그냥 올라오면 어차피 위험해서 서비스 비용을 받치면 그냥 무상으로 해드립니다. 그래서 후기 잘 써주시면 우리는 윈윈합니다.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상 캠핑카 시대였습니다. 르노마스터.